여러분 안녕하세요. Happy May. <laughs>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도테라 코리아에서 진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테라 코리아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 이번 달에 약간 special한데요. 신규 회원과 동시에 100PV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50PV를 무료로 받으십니다. 50PV가 무엇이냐 하면 50PV에 해당하는 그 제품마다 각각의 PV가 있는데 50PV에 해당하는 제품을 무료로 살 수 있는 포인트를 받으십니다. 그 포인트는 6월에 여러분 계정으로 들어갈 거고요. 제품 구매할 때 자유롭게 쓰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도테라 기존 회원이신 분들은 1일부터 15일까지 로얄티 리워드 프로그램으로 125PV를 구매하실 경우에 이달의 무료 오일인 라벤더 터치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벤더 같은 경우에는 뭐 진정, soothing, 뭐 relax, calm 이런데, 그러니까 다 진정이랑 똑같은 뜻이죠. <laughs> 진정하는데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터치고, 이 터치 같은 경우에는 이미 희석이 되어서 나온 오일로서 따로 희석 걱정 안 하고 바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skin trouble이나 피부 상처 이런 거에 언제든 쉽게 쓰실 수 있고, 알러지가 있거나 또는 눈이 안 좋을 때 라벤더 오일을 눈 주변에다 이렇게 하셔도 도움이 되고요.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자기 전에 발바닥이나 목 뒤, 아니면 침대 시트, bed 시트에다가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이 라벤더 터치 오일을 되고요. 그리고 이번 달 도테라 코리아 10% 할인 제품은 내추럴 센세이션 키트입니다. 에어 디퓨저, natural air diffuser라고 해서 이 에센셜 오일 자체를 디퓨저에다 꽂게 되면 그 essential oil의 분자가 이제 공기를 통해서 기계 디퓨저를 통해서 나오는 건데 원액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향도 진하고 넓은 공간에서도 일반 그냥 물로 이용하는 디퓨저보다 더 향을 잘 맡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제가 써보신 분에 의하면 약간의 소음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 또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가정도 좋지만 특히 뭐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가 가르칠 때 아니면 사무실, 뭐 운동할 때 이럴 때 쓰시면 큰 도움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내추럴 센세이션 키트 같은 경우에는 디퓨저, natural air diffuser 외에 총 4가지 오일이 함께 오는데요. 그 중에 2개의 wild orange 그리고 라벤더, 페퍼민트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작은 사이즈 오일이 없어서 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전부 4가지 다 5mm짜리 오일이고요.
키트로 시작하시기가 조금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에센셜 오일이 어떤지 한번 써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키트고요. 지금 이번 달만 10% 할인하니까 한번 참고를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 이번 달 프로모션 활용하셔서 꼭 50PV 무료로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100PV 주문하셔서 50PV 무료로 받는 거. 마지막으로 100PV를 주문을 하시고 50PV를 받는 그 포인트를 여러분들께서 받기 위해서는 가입과 동시에 주문을 하셔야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회원 가입만 하시고 며칠 있다가 하시면 안 되고 바로 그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꼭 그거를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회원이신 분들은 15일까지 125PV 주문 시 이 라벤더 터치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저한테 글 남겨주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른 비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guys. Bye.